독서 경영 파트장을 맡고 있는 근골격계 물리치료팀 배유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독서 경영은 독서를 통해 함께 성장하고 가치로운 삶을 만들어 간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병원을 찾아오는 환자와 가족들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 사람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기 위해서 시작됐고요. 2015년부터 시작해서 매달 이제 월말에 받고 계시는 북레터, 나비 모임 지원, 그리고 원내 도서관 운영 등의 활동을 현재까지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올해는 100호 북레터 책 다들 받아보셨을 텐데 그렇게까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총 9개의 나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공서적으로 나비를 진행할 수도 있고 맘나비, 논나비와 같이 비슷한 관심사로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분들도 계세요. 격나비는 제가 리더로 있는 나비인데 원래 역사, 경제책을 읽는 걸로 시작을 했지만 이제는 다양한 분야의 책으로 모임을 하고 있고요. 이 중 여러분이 관심이 가는 나비가 있으시면 저희 나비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책을 2권 샀는데요. 나비 모임을 통해서 쌓은 포인트로 구입할 수 있었거든요. 병원에서는 나비 모임을 할 때마다 5,000원 상당의 간식비를 주고요. 북리딩 홈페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2,000원 상당의 독서 포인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책으로 나를 채우고 간식비로 배도 채우고 포인트로 책장을 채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라임이 좀 괜찮았나요? 현타. 이거 나가면 김가람이 완전 비웃을 것 같은데? <laughs> 김가람이. 나비 소개 자료 보시면 나비 리더가 각각 있어요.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나비에 연락 주셔도 되고요. 마음 맞는 분들과 이제 새롭게 모이셔가지고 나비를 만들어서 진행하셔도 됩니다. 최근에 그 운동하는 동아리가 엄청 활성화되고 있는데 나비도 그것과 같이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항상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기적인 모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나비 모임 체험 이벤트도 계획하라고 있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나 배진 주임님, 이예빈 선생, 그리고 양희경 선생님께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아 목소리 출연하게 된 이예빈입니다. 저는 독서경영진에서 기획과 지원 업무를 담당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아작업치료팀의 이민희 주임님, 성인작업치료팀의 정혜진 선생님과 함께 나비 활동에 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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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나비 이름과 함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소아작업치료팀의 이민이고요. 시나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시나비는 감각통합 Sensory Integration의 약자인 SI를 한글로 시라고 읽으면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저희 시나비는 감각통합에 대한 전문 지식이랑 케이스를 공유하는 등 질적인 치료기술 향상을 위한 모임이고요. 초기 2019년도, 20년도는 소아작업, 소아물리치료팀이 함께 있었고 그 이후로는 외롭고 쓸쓸하게 소아작업치료팀만 있어서 소아작업치료팀 10명이 참여 중입니다. 돌아와, 돌아와, 같이 해줘요. 돌아와, 소아물리 돌아와.
안녕하세요. 저는 성인작업치료팀의 정혜지라고 합니다. 저는 봄나비에 소속되어 있고요. 봄나비는 작업치료 분야에서 환자들의 과제 수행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관련된 도서를 읽고 깨달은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적용해보는 나비입니다. 보다, 눈으로 보는 봄, 그리고 또 우리 마음의 따뜻한 봄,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봄나비라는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나비 이름의 의미가 궁금했었는데 감사합니다. 각 나비는 리더를 중심으로 자유롭게 운영되고 있는데 시나비, 봄나비의 운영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저희 시나비는 월 2회를 목표로 날짜를 정해서 모임을 하고 있고, 다 같이 이제 일정 부분을 읽고 토론을 하는 방식 아니면 누군가가 파트별로 강의를 해주는 방식으로 여러 방법들로 전공도서를 같이 읽고 있습니다. 벌써 5권의 전공도서를 완독했습니다.
저희 봄나비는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까지 가능한 날짜들을 조율해가지고 만나고 있습니다. 1년차에서 6년차 선생님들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자율성 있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작업 중심 활동 분석과 적용이라는 책을 구입해서 지금은 보고 있고 수행 기술을 공부하고 그거랑 관련돼서 현재 지금 만나고 있는 환자분들에 대한 케이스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모임을 꾸준히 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두 분에게 나비는 어떤 도움이 되었나요?
치료에 대한 고민들을 함께 동료 선생님들이랑 나눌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좋고 실제 환자분들 케이스를 적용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또 저희가 선생님들도 한 분씩 초청해서 그 케이스에 대한 피드백도 받고 조언을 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SI를 소아작업치료 분야에서 가장 어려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비 초창기 그 19년도부터 했을 때도 두려워서 들어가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 몇 년 전부터 하고 있는데 아이들을 위해서라는 것도 맞지만 저를 위해서 제가 좀 부끄럽지 않은 치료를 하고 싶어서 들어가게 됐고, 이전에 교육에서 배웠어도 잊고 있었던 것들을 다시 기억하게 돼서 좋기도 하고, 케이스 토론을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도 좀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게 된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교육 자료를
괜찮아, 괜찮아. 원래 막내는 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이런 게 이제 NG 컷으로 나가는 거죠.
오, 괜찮아. 이제 얼굴 새빨개지고 막.
시나비, 봄나비 모두 전공서적으로 나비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나비를 통해 공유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치료에 접목시키거나 팀 내 발전된 부분도 있을까요?
저희 1년차부터 15년차 이상으로 골고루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시나비에서 하는 공부랑 토론을 통해서 서로에게 배울 점이 굉장히 많았고, 개인적으로 너무 제 자랑 같긴 한데 <laughs> 가장 발전된 부분은 작년에 대한작업치료사협회 광주 전남지부 보수교육 강사가 됐어요. 시나비 일원인 성현욱 전임하고 제가 SI4 Cerebral Palsy 보수교육 강사로 데뷔를 했고, 정원이 200명이었는데 3시간이 채 안 돼서 마감이 되었다는 아름다운 소식. <laughs> 감각통합이 제가 두렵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 시나비를 통해서 두려움을 극복까지는 아니지만 두려움을 가진 채로 용기를 가지고 도전을 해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는 거, 그게 가장 좋았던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봄나비 하기 전에 꿈나비를 통해서 OTPF 사판이나 원서들을 전체 팀 선생님들이랑 같이 번역을 하고 공부를 했다면, 이제 봄나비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수행 기술들을 배우고 있고, 그래서 그걸 케이스에 적용하면서 치료의 질을 향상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고, 동료 선생님들이랑 같이 팀 전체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부분들을 고민해보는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가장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꿈나비 하기 전에도 봄나비라고
바뀌었어.
괜찮아, 괜찮아. 영혼을 다시 넣다.
서로 성장하는 모습과 공부했던 내용들이 점점 구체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뿌듯하기도 하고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병원에서 나비 활동하시는 분들께 지원도 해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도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네, 나비가 자발적인 모임이거든요. 네, 자발적인 모임인데도 병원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티타임도 하면서 책을 읽을 수 있게 커피 쿠폰도 주시고, 사실 제일 좋은 건 책을 살 수 있게 서점 포인트를 주시는 거. 그래서 더 즐겁게 함께 할 수 있고, 그래서 더 행복하게 나비에 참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더 많이 주세요. <laughs> 더, 더, 더.
맞아요. 도서 포인트를 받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아서 저희도 이번에 12월에는 스터디를 조금 스탑하고 진짜 읽고 싶었던 책들 도서 추천을 받아서 같이 구매해서 읽어볼 수 있었는데, 다양한 책을 읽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도 저희 작업치료 분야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간식을 지원받고 있어서 같이 간식을 구매해서 먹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더, 더, 더 달라. 더, 더, 더.
부원장님, 저희도 조금 더 주세요. 더, 더, 더.
소소한 행복을 주는 커피 쿠폰과 도서 포인트인데요. 원장님과 부원장님의 더 많은 지원이 있길 바라보면서 나비를 새롭게 하게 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나비 뜻이 나로부터 비롯되고 뭐 나로부터 시작되고 이렇게 발전하는 거라고 알고 있어요. 나비가 생각보다 즐겁고 생각 이상으로 스스로에게 좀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처럼 두려운 부분에 대해서 도전을 하시거나 또는 힐링을 위한 독서를 하시거나 또는 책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자유롭게 누군가와 토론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내 안에 있는 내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사실 세상이 영상 정보에 많이 노출되고 그냥 생각 없이 보는 것들에 많이 노출이 되어서 주어지는 정보만 좀 입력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뭔가 세상의 어떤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고 이치를 따지는 게 사색이잖아요. 그 사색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내 의지로 가질 수 있다는 게 진짜 멋진 일인 것 같고, 그 멋진 일을 함께 하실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너무 말씀을 잘하시네요.
<laughs> 청산 유수.
<laughs> 저도 나비를 하면서 너무 활용하기 좋은 병원의 복지다라고 생각이 되고, 동료 선생님들이랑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다는 점도, 전문성을 위해서 발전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많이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